사진 출처, unsplash. 커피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음료 중 하나입니다. 아침을 시작하는 필수품으로 피로를 해소하는 도우미로 혹은 단순히 휴식의 순간을 즐기기 위해 커피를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커피는 단순히 기호식품에 그치지 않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들이 다수 있습니다. 특히 치매와 암 예방에 커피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커피가 치매와 암 예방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커피와 치매 예방. 최근 연구에 따르면 커피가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증거가 점점 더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치매는 전 세계적으로 노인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점점 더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커피에 포함된 항산화제와 카페인은 뇌의 염증을 줄이고 신경보호 효과를 제공하여 치매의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이 년 Journal of Alzheimer's Disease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중년기에 커피를 꾸준히 마신 사람들이 노년의 알츠하이머병에 걸릴 확률이 낮아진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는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과 폴리페놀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기능 저하를 방지하는 데 기여한다고 설명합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Frontiers in Aging Neuroscience에서 발표된 또 다른 연구는 커피 소비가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치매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아밀로이드 플라크의 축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진 출처, unsplash. 커피와 암 예방. 커피가 암 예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도 많이 진행되고 있으며 그 결과는 매우 희망적입니다. 커피에는 항산화제, 폴리페놀, 카페인 등이 포함되어 있어 이러한 성분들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여 암의 발생을 억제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커피 소비는 특정 유형의 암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일 년 Journal of Clinical Oncology에 발표된 연구는 커피 섭취가 간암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하루 삼 잔 이상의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의 간암 발병 위험이 비슷한 나이와 성별의 비음주자에 비해 오십 퍼센트 이상 낮아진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 British Medical Journal에 실린 대규모 메타 분석에서는 커피 섭취가 자궁내막암, 전립선암 그리고 대장암의 발병 위험을 줄이는데 유의미한 영향을 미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연구자들은 커피에 포함된 클로로겐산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이러한 보호 효과를 제공한다고 설명합니다. 커피의 항암 효과는 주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체내 염증을 줄이며 세포의 돌연변이를 억제하는 데 기여하는 성분들 덕분입니다. 이로 인해 커피는 일상적인 식단에서 중요한 항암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진, 커피 매장 하진주 기자. 커피 섭취의 놀라운 효과. 커피는 치매와 암 예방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커피에 포함된 항산화제와 영양소는 여러 방면에서 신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커피는 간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커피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은 간경변과 같은 간 질환의 발병 위험이 낮아집니다. 커피에 포함된 화합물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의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커피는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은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지방연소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 다이어트의 일환으로 자주 언급됩니다. 셋째, 커피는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커피 섭취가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는 커피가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넷째, 커피는 항염 효과가 있어 만성염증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커피에 포함된 항산화제는 체내 염증을 억제하고 염증으로 인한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커피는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커피의 카페인은 기분을 개선하고 우울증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커피가 뇌에서 도파민과 같은 기분을 좋게 하는 화학물질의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커피는 단순한 기호식품을 넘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푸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과학이 말하는 커피의 진실. 커피의 건강 효과에 대한 논쟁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다양한 연구 결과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커피의 긍정적인 영향에 대한 많은 연구가 있지만 몇몇 연구에서는 커피의 잠재적인 부작용에 대해 경고하기도 합니다. 커피에 대한 긍정적인 연구 결과들은 주로 항산화제와 항염 성분, 카페인 등의 유익한 성분들에 집중합니다.
앞서 언급한 치매와 암 예방, 간 건강 신진대사 촉진, 심혈관 건강 개선 등 많은 혜택이 이에 해당합니다. 반면 일부 연구에서는 과도한 커피 섭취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예를 들어 카페인의 과다 섭취는 불안, 불면증, 소화불량, 심박수 증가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신 중 과도한 커피 섭취는 태아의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러한 논쟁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커피의 건강 효과는 섭취량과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적정량의 커피 섭취는 건강에 유익할 수 있지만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신체 상태와 생활 습관을 고려하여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커피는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할 수 있지만 이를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커피 섭취 시 주의사항. 커피의 건강 효과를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올바른 섭취 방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커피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사항들입니다. 일. 적정 섭취량 유지. 하루에 커피를 삼에서 사 잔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